사울왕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의 정치 상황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울왕이 죽고 나서 유다 쪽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어서 다스리게 되었고, 또 북쪽에서는 10개 지파의 왕으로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습니다만, 실제적인 권력은 사울 왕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이 다스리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스보셋과 또 아브넬의 관계가 사울의 첩 문제로 인해서 불거지게 되면서 아브넬이 다윗을 찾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윗 당신에게 넘겨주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뒤늦게 아브넬이 왔다가 돌아갔다라고 한 얘기를 듣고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은 가고 있는 아브넬을 다시 헤브론으로 부르고 데리고 와서 헤브론에서 살해를 하게 됩니다. 아브넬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들은 이스보셋은 강인하고 담대한 사람이 아니라서 이스보셋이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다가 자기 수하에 있는 장군에게 결국 살해를 당하고 맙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있었던 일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보시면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과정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1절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지파 사람들이 다 모였다는 얘기가 아니라 각 지파의 장로들, 대표들이 다윗에게 왔다라고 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다윗을 만나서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 당신은 우리의 한 골육입니다. 우리의 한 가족 아닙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전에 사울왕이 우리 왕이 되었을 때에도 다윗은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여호와께서도 당신 다윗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결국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은 명분으로나 역사적으로나 하나님으로부터나 결격 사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다윗에게 와서 언약을 맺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다윗이 드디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33년간 왕으로 있으면서 이스라엘을 제국까지는 아니지만 마치 제국이라고 불릴 수 있을 만큼 강대한 나라로 이끌었고, 다윗 왕 자체도 다윗 왕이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통틀어서 하나의 모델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6절부터 보시면 다윗이 다윗성이라고 불리는 예루살렘성을 빼앗고 다윗이 거기를 수도로 정하고 조금 더 지나서 나서 다윗이 자기의 궁전을 거기에 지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런 일을 처리하는 과정 가운데 다윗이 왕으로서 잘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이 10절과 12절입니다. 10절하고 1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아멘. 여러분 10절, 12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잘했다는 겁니까? 못했다는 겁니까? 잘했다는 거예요? 못했다는 거예요? 잘했다는 거죠. 잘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아무 흠도 없고 온전하게 다스렸던 것 같아 보인다라고 하는 겁니다. 같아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잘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숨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겉보기에는 문제없이 잘 다스리고 있는 것 같지만 다윗이 이 일을 하면서 위험해 보이고 우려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윗이 잘못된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다윗의 위대함을 흠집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도 이렇게 실수를 하는데 우리도 정신 차리지 않으면 이런 실수를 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 말씀을 보고 정신을 차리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윗은 10절과 12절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또 자기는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나라를 잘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5장 전체적으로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살짝 벗어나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선 6절 말씀 보시면 다윗은 예루살렘 성을 확보하는 일에 집중을 합니다. 예루살렘 성은 다윗성, 또 시온성이라고도 불리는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성을 빼앗으려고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천의 요새 지역입니다. 거기를 차지하면 군사적으로 강력한 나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거죠. 즉 군사적인 힘을 얻으려고 하는데 다윗이 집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집중한 일이 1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아멘. 두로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지중해가 있는데 지중해 북쪽에 있는 한 나라입니다. 이곳은 백향목이 아주 많이 나고 좋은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로왕이 다윗에게 사절단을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다윗이 군사적으로 강력한 나라를 이뤘다라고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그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서 뭘 하고 있답니까? 뭘 지어요? 다윗의 왕궁을 짓습니다. 다윗이 거할 처소를 짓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일은 말하자면 다윗의 부요함과 다윗의 강성함을 보여주면서 다윗의 정치력을 강하게 하는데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자, 여러분 5장에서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습니다만 다윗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성경, 이 사무엘하 5장에서 은연중에 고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 집중하기보다 군사력과 정치력에 집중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합당한 신앙의 자리를 지키려고 하기보다는 세상적으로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5장에서는 별로 티가 안 나는데 6장에 넘어가면 확연하게 티가 납니다. 다윗이 군사적인 정치적인 힘을 얻었어요. 뭐가 부족하냐? 종교적인 강력함을 아직 얻지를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종교적인 힘은 어디서 나오죠? 하나님에게 나오지만 이때 당시에는 언약궤에서 나오게 됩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가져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다윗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언약궤를 가져오는 과정 가운데 확연하게 드러나게 되죠. 다윗이 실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도 보시면 계속해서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군사적인 힘에 집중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다윗이 왜 이런 실수를 하고 있는가 생각을 해보시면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강함을 드러내는 방법이 바로 경제적인 부유함이나 군사력, 경제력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서는 경제력과 군사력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앞세우게 될 때는 늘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없는 돈, 하나님 없는 힘, 하나님과 반대되는 정치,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죄다라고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본문에서 다윗이 하나님 없는 군사력, 하나님 없는 정치력, 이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이 자신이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군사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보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하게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다윗도 이런 실수를 한다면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어떤 세상적인 방법으로 드러내고 싶어하고 세상적으로 증명해 보이고 싶어합니다. 믿으면 자녀가 잘 돼야 되고, 믿으면 성공해야 되고, 믿으면 부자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교회에 와서 믿음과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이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듣습니다. 배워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 살아가는 곳은 세상이다 보니까 세상 속의 논리에 빠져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머리로는 아는데 몸이 그렇게 안 움직이고 자꾸 세상적인 성공을 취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누리는 복, 즉 형통을 세상적인 것으로 이해할 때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얻은 이후에 잘못된 길을 걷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성경이 말하는 형통이 무엇인가? 성경이 말하는 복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과연 성경이 말하는 형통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서 요셉의 삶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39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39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창세기 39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이끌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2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 이후에 보면 요셉의 삶이 형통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형통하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처참한 삶을 살아가게 되죠. 일을 잘했던 요셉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됩니다. 자기가 잘못한 것이 분명한 사람도 감옥에 가면 억울하다고 얘기한다 그래요. 그런데 요셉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잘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으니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정직하려고 애썼는데 그 대가가 감옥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형통이 아닌 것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답답해하는 이유가 이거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배도 안 빠지고 성경도 읽고 기도도 열심히 했죠. 그리고 성경에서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고 얘기하니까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가서 돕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행했으니까 뭐가 와야 됩니까? 복이 와야 됩니다. 형통이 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고난과 고통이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현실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번민하고 힘들어합니다. 다른 사람 볼 것 없이 우리 자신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님 믿기로 결단하신 이후에 모든 일이 잘 됐습니까? 성공하셨습니까? 직장에서 승진하고 자녀가 잘 되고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사업장에서 하나 문제없이 지금까지 살아오셨냐라고 하는 거죠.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아닌 것처럼 보일 때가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다른 사람에게가 아니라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이런 하소연을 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형통하게 하신다면서요. 왜 나에게 이런 형통이 아니라 어려움을 주십니까? 예수 믿는 자에게 복 주신다면서요. 왜 나한테는 그 복을 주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할 때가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님 거짓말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믿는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를 형통하게 하신다. 거짓말입니까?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인생 과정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를 반드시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라고 한 뜻이 무슨 뜻인지를 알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라고 하는 뜻은 성공적인 결과에 이르다라고 한 뜻입니다.
성공적인 결과에 이르게 하다라고 한 뜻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성공적인 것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은 나에게 성공적인 결과를 얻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형통이라고 한 뜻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요셉에게 성공적인 결과가 뭡니까? 요셉이 뭐가 되죠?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애굽의 총리가 돼요. 요셉이 형통한 겁니까? 형통하지 않은 겁니까? 형통했던 거죠. 근데 여러분, 요셉의 형통은요, 이 정도 형통이 아닙니다. 애굽의 총리가 됐다고 형통이 아니에요. 세상에 높은 지위를 얻은 것, 물론 세상에서 형통하다, 복을 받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 요셉의 형통은 거기서 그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요셉의 형통은 더 큰 성공을 가져오게 합니다. 특별히 다른 사람을 성공시키죠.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을 때 자칫 가뭄으로 인해서 죽을 수도 있었던 야곱과 그의 식솔들을 애굽으로 오게 하고 그 가족들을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요셉 때문에 이집트 땅에 정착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400년이 지난 다음에 한 민족이 이루어지게 되죠. 민족을 만듭니다. 가족이 들어갔는데 민족으로 나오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성취하는데 쓰임받는 사람이 요셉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보다 더 큰 형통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어려움이 옵니다. 요셉에게 어려움이 왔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어려움이 찾아오죠. 고난과 고통의 순간이 찾아와서 피하고 싶은 순간이 있습니다만 하나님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형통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즉, 성공적인 결과를 얻게 하신다고요. 따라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당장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복을 주실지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과정은 고난이고 고통이라서 나에게 줄 성공이 뭔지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전혀 예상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참고 기다리다 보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어야 우리가 우리 현실 가운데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조급해하지 않고 견디고 인내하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성공과 실패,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나의 모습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 더 길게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의 다윗을 한번 돌아와 보십시오. 누가 봐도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성을 얻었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살 왕궁도 아주 멋있게 지었습니다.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형통한 것처럼 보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지금 다윗은 형통을 놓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놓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앞으로 사무엘하 말씀을 계속 살펴보겠습니다만 다윗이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은 그 대가를 앞으로 치르게 됩니다. 혹독하게 치릅니다. 오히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다녔을 때, 광야 생활할 때가 오히려 형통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왜요? 하나님과 동행했잖아요. 동행한 결과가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만들어 주신 결과를 얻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왕이 된 이후에 다윗이 실패하고 있습니다. 형통을 놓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해서 형통의 복을 받았던 사람이 성경에 또 다른 인물이 누가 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떠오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 에녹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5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5장 말씀 한번 보십시오. 창세기 5장 전체를 보시면 뭐 족보처럼 나오게 되는데 5장 전체가 죽고 죽고 죽었더라만 나옵니다. 그들이 이 땅에 살다가 호흡이 끊어져 죽음으로 돌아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런데 5장에서 단 한 명 죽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에녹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21절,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에녹은요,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께 불려갔던 구약의 인물 중에 한 명이다라고 하는 거죠.
죽음을 맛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다 죽음을 맛보지만 특별히 창세기 5장에서 죽음을 맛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뭘 얘기하냐? 성공적인 결과를 얻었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에녹의 삶이 형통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에녹은 형통한 삶을 살았는가? 오늘 본문에 읽었던 말씀에 나오듯이 동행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에녹의 삶의 결과가 형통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동행하다라고 한 뜻의 히브리어 단어를 보시면요, 문맥에 따라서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가다, 오다, 걷다, 떠나다, 나아가다, 계속가다, 지나가다, 행하다, 생활하다, 교제하다. 뜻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 이렇게 뜻이 많은가 생각하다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동사에다가요, 하나님을 한번 붙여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과 가다, 하나님과 오다, 하나님과 걷다, 하나님과 떠나다, 하나님과 나아가다, 하나님과 계속하다, 하나님과 지나가다, 하나님과 행하다, 하나님과 생활하다, 하나님과 교제하다. 그게 동행입니다. 어떤 동행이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동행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말 속에 한 단어만 더 추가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과 술집에 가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하나님과 술집에 가다. 대답이 없으세요. 왜? 어렵습니까? 하나님과 교회에 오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하나님과 믿음의 공동체를 떠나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어려워요? 어렵지 않죠? 하나님과 도박을 계속하다. 하나님과 기도로 나아가다. 하나님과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못 본 채 지나가다. 하나님과 조폭 생활을 하다. 하나님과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것을 함께하는 게 동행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안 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동행이라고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것은 함께하고 함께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함께하지 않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형통한 삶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성공적인 결과로 마무리하실 것을 보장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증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고 동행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지금 아무리 잘 살고 잘 먹고 잘 입는다 할지라도 그 삶은 형통이다라고 얘기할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마지막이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야 될 것은 함께하고 함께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함께하지 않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형통의 복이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